응.
다 내보내버려.
<laughs> 그래야 무릎 위에 올려줘?
아빠 무릎 위로 얹을까?
그러니까 무릎 위에 한번 얹어봐야 되나? 다 쌌나? 우리 서로 다 했어? 으잇. 오잉, 저것이 날 뭘 찍는 거지? 와우.
냄새나?
일단 냄새는 나. 싼 건 확실한데 단지 하는 중인지까지만 모르겠다. 구리구리 구리구리구리
응, 으이, 서로똥 더러워.
<laughs> 구리구리.
서로똥 더러워. 서로똥 더럽다.
아빠가 더럽대. 아빠가 더럽대. 저걸 참어? 서로야, 저걸 참어? 참지 말아야 되겠지. 스트레스 풀어 아빠한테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서로야, 응아 더 해봐. 할 거 남았으면.
응.
꾹꾹꾹꾹. 남은 똥 다 싸버리자.
내려간다. 서로가 내려간다. 빠밥.
남은 똥 다 싸버리자.
빠바바밥.
말랑말랑. 젤리 같다, 젤리. 서로 젤리.
진짜 더 어릴 때 힘들게 싸던 거에 비하면 참 그래도 많이 발전했어 우리 서로.
그럼. 엄청 배앓이 했었는데 배앓이도 안 하고 요즘에 아주 그냥.
응. 서로는 똥 싸는 게 제일 힘들어. 이 영상이 있는데 요즘엔 아주 그냥 딱 타이밍 잡으면 빡빡빡 하지.
올라가자. 서로가 서로 힘으로 올라가봐. 올려줄래 내가?
우슈 어쭈.
오.
다 쌌어요? 표정이 좋은데? 푸르르.
아, 진짜 코가 막혀서 그런가 진짜 냄새가 안 나네.
으아. 똥이요! 오라! <laughs> 이번에 취조신문 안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잘 내는데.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몇 번 신문 받으니까 또 쫄아가지고, 어? 아유.
아휴, 내가 다음에 그 신문 또 받으니 그냥 내놓고 말지. 아휴. 엄마 아빠는 정말 잔소리쟁이들이야. 내가 알아서 낼 텐데 말이지. 다 쌌니 서로야?
서로야, 서로야, 다 쌌냐?
힘은 한 방에 줘야 되는 건데 다 쌌니?
이렇게 한 방에 다 싸면 아빠 장 아니야? 한 방 힘 주면 그냥 촥, 그냥 촥, 그냥.
서로는 내 거야. 그래도 한 네다섯 번, 여섯 번 하지. 그대는 쫙 한 번 하면 그냥 팍 끌잖아.
하면 오줌 싸는 거랑 똥 싸는 거랑 똑같은데.
이런 것까지 말해도 돼?
그럼
<laughs> 특별히 더 안 주네.
꿀렁 꿀렁. 서로야, 서로야, 아빠다. 아빠잖아. 아빠잖아.
맞잖아? 5분 뒤에 확인하러 갈까?
아빠잖아. 5분만 더 있다가 가자.
응. 아빠잖아? 근데 얼른 꿈을 나와라. <laughs> 하. 아빠 주먹고기! 서로 주먹고기! <laughs>
응가 쌌으니까 잠 더 자야겠네.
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생각.
푹 자겠네.
그러면 5분 남은 동안 서로 저거 좀 해줘야겠다. 입 좀 헹궈주자. 어씨.
서로가 좋아하는 엄마 손 먹기 타임.
엄마 물어.
엄마 손 물어.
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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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호차. 아. <laughs> 엄마 이 팽거 주세요.
내기 팽고장. 어디 보자. 이 서러. 아니, 다 싸나 보네. 표정이 아주 편안하네. 그치? 네. 입 근처도 닦고. 아, 맘마 먹었어? 응. 아. 아. 잇몸을 헹궈요. 엄마 손을 깨물어요. 아이. <laughs> 앙.
엄마 손 깨물어보랑.
앙앙앙앙. 앙앙앙앙앙.
먹는 거보당 떡봉이당.
먹는 건강. 아.
말랑말랑 떡봉.
<laughs> 알지. 아주 협조를 잘해.
앙 물어. 앙 물어버려서 그래.
아.
엄마 손 앙 물어.
<laughs> 물었어 지금.
귀엽지?
응. 앙.
헤헤헤.
앙.
앙.
앙. <laughs> 잇몸이 느껴지는 게 신기하지 않아? 이게.
예, 귀여워.
마지막.
앙 물어.
마지막 헹구기.
앙. 그르릉.
<laughs> 무는 거 봐.
물어버려, 물어버려.
아이, 잘했다. 다 헹궜다.
맛있었다, 그지?
<laughs> 짭짭.
짭조름한 엄마 손.
<laughs> 짭짭짭짭.
<clears throat>
아이, 잘했네. 오늘도 언니 맛있게 다 먹었네. 아, 우리 서로 잘했네. 입도 잘 헹구고 이제. 아주 그냥 똥 치우기만 하면은 오늘의 할 일 끝.
서로 오늘 조단 입었어요. 똥 싸는 날.
<laughs> 오늘은 블랙 조단.
똥 묻어도 티가 안 나요.
검은색도 잘 어울려.
서로야 인사해.
<laughs>
자, 오늘은 서로 똥 치우는 날이니까 서로 똥꼬 속으로 들어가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해야겠다. 서로 똥 치우자!